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음을 리셋하려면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눕니다. 시대가 변했습니다, 여러분. 새해가 됐다는 의미가 아니라요. 시대가 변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대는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제가 말하는 의미는요. 첫째는 세상에서의 그 현대 과학 문명의 그 시대가 이미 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들도 매스컴을 통해서 늘 들으셨겠지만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우리가 접어들었다 이런 표현을 듣지 않습니까? 저만 들은 것 같은데 1차 산업혁명이 이제 1700년대 말에 그렇게 시작되죠. 영국, 유럽 쪽에서 시작되는데 그때의 상징은 무엇입니까? 산업혁명의 상징이 증기기관이죠. 증기기관, 엔진. 그런데 1870년대를 넘어가면서 1차 대전 바로 전까지 1914년대에 어떠한 또 산업에 이제 혁명이 일어나냐 하면 바로 전기 혁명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전기가 발명이 되고 그것이 산업으로 들어가면서 이전의 산업의 형태랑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또 거기에는 이제 어떤 것들이 부수적으로 따라오냐 하면 석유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가 그때 이제 대량 보급이 시작되는 거죠. 세 번째 산업혁명이 있었습니다. 1970년대 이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디지털 컴퓨터 산업입니다. 그래서 공장들이 그 자동화 시스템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컴퓨터로 모든 것들을 해나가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는데, 공식적으로 이렇게 언제다 이런 것에는 약간 학자들마다 좀 이견이 있습니다만 2016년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4차 산업시대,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이렇게 합니다. 뭐냐면 인터넷 시대인데 인터넷과 우리 인간이 함께 연결되는 그러한 생활로 완전히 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광고에서 이런 거 보이시죠? 집으로 퇴근하면서 집에 있는 구글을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서 야, 보일러 돌려놔. 그러면 보일러가 자동으로 연결돼서 내가 집에 도착했을 때는 집안이 훈훈하게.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3D 프린트, 재료와 하여간 공급을 해주면 거기서 그대로 만들어내는 거죠. 이것이 이제 그러한 부품 한두 개뿐만 아니라 인간의 장기까지도 이제 만들어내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테슬라에서 만들었잖아요. 그 무인 조종 그 운전하는 차량들, 이런 것들이 이제 로봇, 뭐 3차, 그 다음에 나노 기술, 운송 수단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이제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4차 혁명 시대라고 말합니다. 이미 우리 옆에 와 있습니다. 베스트바이에 가보시면 그 흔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시대 변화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우리가 뉴노멀 시대라고 하기도 하고요. 옛날에는 컨택 해야 되는 그러한 모든 관련된 업종들이 이제는 uncontact로 간다라고 하는 거죠. 언택트 시대라고 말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이것이 갑자기 더 급속도로 빨라졌습니다. 세상이 변했습니다. 교회가 그러한 부분들의 그 경험을 못하고 있고 준비를 못하고 있다 보니까 교회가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상당히 당황스러워하는 거죠. 중국 교회 같은 경우는 이미 60% 이상의 교회들이 헌금 시간에 벽면에다가 QR코드를 쏘는 거죠. 그러면 핸드폰 가지고 그거 찍어가지고 자기가 헌금할 액수를 바로 계좌 이체하는 그러한 형태로 지금 다 발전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변하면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특별히 대면하지 못하는 그러한 예배를 우리가 겪어보면서 아, 정말 이 시대가 우리가 늘 예전 버전대로만 하면은 안 되겠구나 하는 그러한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모이지 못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내 신앙에 대해서 공동체의 도움을 받지 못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모이는 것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고 계속 훈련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신앙을 내가 지켜나가는 하나님과 나의 친밀감을 높여나가고 일대일의 시간을 높여나가는 그러한 운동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1년 처음 시작하면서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이 바로 3000시간 기도운동입니다. 그 부제가 붙습니다. 영육을 살리는 3000시간 기도운동. 근육이 있어야 됩니다. 근육이 있어야지 뭐를 하더라도 가능하죠. 근육이 없으면 조금만 하다가 힘들어집니다. 근육이 없으면 자기는 한 2시간 등산하려고 계획하고 나갔지만 한 30분 걷다 보면 이미 막 엉치 쪽 그리고 종아리 쪽이 땡겨옵니다. 근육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3000시간 기도 운동이 영과 육의 근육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훈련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한 이것이 진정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그러한 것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2021년이 되면서 2020년에 가장 구글 검색어 1위가 무엇인지 다들 아시죠? 뭐 안 봐도 뻔하죠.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접하면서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회자됐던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리셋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혼란스럽고 정말 내 마음에 안 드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까? 컴퓨터 용어로 컴퓨터를 완전히 다시 끄고 다시 시작한다라고 하는 말, 리셋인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의 신앙 운동 안에서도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디를 리셋해야 되느냐? 어디를 리셋해야 되느냐? 오늘 저는 이제 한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짧으면 10주, 길면은 한 15, 6주 정도의 시간 동안 마음을 리셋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새벽에 나누려고 합니다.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음을 뭐라고 우리는 정의할 수 있습니까? 예. 생각이 저장되고 정리되고 또 생각이 나오는 곳이 바로 마음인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가 없으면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날 수 없어요. 다윗은 그가 곤고한 시간에 하나님한테 기도합니다. 정결한 마음을 내게 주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마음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람들 관계에 있어서도요, 항상 어른들이 그래요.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 그래요. 그 마음이 표현되는 거라고 하는 거죠. 근데 다윗의 인생을 이렇게 보면요, 다윗이 중간에 하나님 앞에 실수하는 게 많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다윗을 그 밧세바 사건 빼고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래요. 근데 그 일 말고도 다윗이 사실은 실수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에게 그렇게 크레딧을 얻었는가? 그걸 보면은 딱 한 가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골리앗 사건이에요. 군대 갈 연령도 안 됐는데, 그래서 군대도 안 간 그 다윗이 아버지 말씀 듣고 쫓아가서 형들 면회 가가지고 먹을 것 싸들고 문안 갔다가 거기서 골리앗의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이 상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윗이 뛰어나가는 바로 그 사건 하나 때문에 다윗은 평생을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얘기해요. 어떤 사람은요, 갖춰져 있는 것으로 따지면 그 사람 삶에 원망이 없을 것 같은데 늘 찡그리고 다녀요. 늘 원망해요. 왜 그럴까요? 마음이 구겨져 있는 거예요. 마음에 상처가 있어서 그래요. 아무리 설교에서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렇게 얘기해도 삐뚤어져 있으면 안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고민하면서 우리의 삶을 2021년도에 바르게 뭔가 정립을 해야 되는데 예배에 대한 태도도 정립할 필요가 있고 말씀에 대한 태도도 정립할 필요가 있고 다 있지만 그 중심에 뭐가 있느냐? 마음을 리셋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 운동을 하는 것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기도를 할 때도 내 마음이 정돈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정돈되어 있고 하나님께 향해야 돼요. 우리의 입술로 다 했다고 다 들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는요, 마음이라는 말이 무려 1000번 이상 나옵니다. 로마서 1장 26절에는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을 죄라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고 거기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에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할례는 몸에 받지 말고 마음에 받으라고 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으라고 합니다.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이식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성령을 어디에다 주십니까? 성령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마음을 완고하지 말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은 행위의 문제인 것 같은데 결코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은 마음의 문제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그렇게 계시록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를 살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 바뀌었느냐 안 바뀌었느냐를 먼저 보는 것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헌금하고 봉사하는데 마음이 안 바뀌어 있으면 아직 안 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려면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마음이 리셋돼야 됩니다. 신앙생활의 목표는 어디에 있습니까? 빌립보서 2장 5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누구의 마음이 들어와야 되냐 하면 예수님의 마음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런데 일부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악한 나의 마음을 버리고 예수의 마음으로 완전히 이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원래 주셨던 그 아담에게 주셨던 자유의지가 있는데 아담이 관리를 잘못했다라고 하는 거죠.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따라야 되고 우리가 배워야 되고 우리가 이식하기를 흠모해야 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예수의 마음인 것입니다. 모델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진정한 모델은 누가 되어야 되느냐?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 거죠. 안 좋은 모델도 있어요. 이제 다음 주부터 안 좋은 모델도 좀 같이 비교하면서 얘기하려고 해요. 안 좋은 모델 누구냐? 하나님이 줄 건 다 줬는데 마음을 허탄한 데 쓴 사람이 있어요. 솔로몬 왕이에요. 그의 전도서를 가지고 함께 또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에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예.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예레미야 선지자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썩었다라고 하는 거죠. 너희의 마음이 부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늘 성경은 바꿔야 된다. 새롭게 해야 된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오늘 우리가 앞구절에서 읽었는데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신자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 단계를 좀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변화가 생길 수 있느냐? 예, 여러분 인풋이 좋아야 합니다. 보고 듣고 하는 것들, 읽는 거 전부 다 가려야 됩니다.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려면. 그래서 옛날에 이 임신한 여자들은 어떤 음식 먹지 않아요? 예, 못생긴 음식 먹지 않아요. 닭발 아무리 좋아해도 요즘은 뭐 다 먹습니다만 닭발 안 먹어요. 닭똥집 안 먹어요. 오리고기 안 먹어요.
흉한 것들 먹지 말라고 어르신들이 가르치는 거예요. 임신하면 술을 놓게 하잖아요. 꼼꼼하게 해야 된다. 이쁘게 해야 된다. 이거를 자꾸 강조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 듣는 거, 보는 거, 행동 거지, 먹는 거. 우리보다 과학적으로는 더 떨어졌던 그 시대의 분들도 그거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하기를 원하면서 술, 담배, 콜라, 아이스크림 막 자꾸 무분별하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제가 요즘 야채를 많이 먹고 있습니다. 12월 달에 건강검진한 것 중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나왔다고 210인가 얼마가 그 안 좋은 기준인데 165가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마음을 이제 새롭게 먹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당뇨가 6.5가 되면 이제 당뇨 환자로 들어가는데 5.9랍니다. 그래서 5.7부터 위험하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 일주일 화요일 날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이제 수요일부터 막 가려 먹고 이제 그렇게 합니다. 예전처럼 살면 한 1년 있으면 이제 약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 예전처럼 살면. 여러분, 들어오는 것이 제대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읽고 듣고 보는 거 잘해야 됩니다. 제가 학교 이렇게 운영하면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그 애 이름도 제가 까먹었어요. 한 학기 우리 학교에 있다가 이제 뭐 한국으로 나간 애기 때문에. 근데 얘가 어디서 왔냐면 필리핀에서 왔습니다. 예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애가 어느 날 학교 다닌 지 2달이 채 안 됐는데 여자 선생님한테 욕을 한 거예요. 쌍욕을 해가지고 여자 선생님이 울고 나와가지고 그냥 뭐 바로 이제 남자 선생님이 들어가가지고 애를 붙잡아가지고 교장실로 데려왔죠. 근데 이 아이가 엄마, 일산에 사는 애인데 엄마가 이제 아버지랑 이혼을 했어요. 아버지는 제가 이제 만나봤더니 뭐 인품이 아주 좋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냥 뭐 이혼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아버지가 해외 그 주재원으로 많이 좀 나가 다니고 하다 보니까 엄마가 이제 그 바람이 났죠. 그 이 아버지가 이제 이 아들 둘을 케어해야 되는데 자기는 또 직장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 필리핀에 자기 남자 후배 가정에 그 집도 이제 애가 있는 집이고 하니까 그래 거기에서 좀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 가정으로 보냈어요.
근데 얘가 이제 2년간을 그 가정에 있는데 그 가정에 이제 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 그 홈스테이 하는 집 아줌마가 또 바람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여자에 대한 이 선입견이 있는 거예요. 자기 엄마도 그래. 이 홈스테이 집도 그래. 그래서 얘가 이 여자 선생님한테 그냥 막 쌍욕을 해버린 거예요. 뭐 얼마나 이 상처가 있으니까 그렇겠지만 너무 이 상처가 하루 이틀에 해결되겠습니까? 아니, 나는 그 애가 나중에 제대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고 가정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게 잘 믿어지지 않는 거죠. 그게 치유되려면은 엄청난 시간과 또 좋은 긍정적인 그러한 인풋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우리 가운데 보는 거, 듣는 거, 다 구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들어가는 것을 잘하지 않고 나오는 것이 선한 것을 기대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집어넣어야 될까요? 가장 좋은 재료가 있습니다. 성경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부터 17절에 말씀합니다. 바울이 아주 이거는 권면하는 거죠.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지런히 읽지 않으면 변화되고 싶은데 인풋이 없으니까 변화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제 설교를 주일날 저녁 혹은 늦어도 월요일날 아침에는 주일날 설교를 올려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그냥 제가 설교 잘했으니까 같이 듣자, 그거 아닙니다. 저도 제 설교 들으면 얼굴이 빨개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뭐냐 하면 부족하지만 내가 말하고 있는 핵심을 여러분들 같이 저와 공유해 달라는 거예요. 3번 이상 들으세요. 제가 어제 다른 집사님 만나서도 그랬어요. 미니멈 3번 들으셔라. 다른 목사 설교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 많죠. 왜 없겠어요? 근데 그 사람은 당신 위해서 기도 못 해주고 당신 만난 일도 없다. 나와 목사와 성도가 아니라 목자와 양의 관계가 되려면 목자의 소리를 알아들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성경은 예수님의 마음이 기록된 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묵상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냥 어쩌다가 한 번씩 하면 될까요? 단순 집중 반복입니다. 단순 집중 반복 지속 강행. 싫어도 해라는 거죠. 그러지 않으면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변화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네 번째, 우리가 반복해야 될 뿐만 아니라 뭐를 또 해야 되냐면 모델을 빨리 설정하고 그 모델을 따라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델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읽었던 에베소서 3장 16절로 21절의 부분을 다시 한번 좀 봅시다. 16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게. 속사람이 뭐예요? 마음이죠. 예, 마음을 강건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고, 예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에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마음에 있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고 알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리스도에 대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이식되어야 이것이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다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가 주와 함께 동거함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 그 예수의 마음이 내 안에 제대로 이식되어져야 그렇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제는 아웃풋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거에 대한 목표들을 두고 한번 열심히 올 한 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기타를 배워봤습니다. C코드 먼저 쥐었어요. 손가락이 이게 잘 안 되잖아요. C코드, G코드 누를 줄 압니다. C키 제가 누를 줄 알아요. F키는 조금 힘든데 제가 D키, D7 다 누를 줄 알아요. 열심히 눌러봤어요. 그러면 아름다운 곡이 제 손에서 나올까요? 안 나와요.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해야 됩니다. 중학교 3학년 때 계속했던 제 친구는 지금 목사가 돼서도 기타와 또 <clears throat> 실용음악과를 또 다녀가지고 베이스 아주 뭐 전문가가 됐는데, 저는 그때 같이 배웠는데 손가락이 아파서 몇 번 하다가 못했더니 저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에 차 운전 잘 못했죠? 도로에 우리 프리웨이에 못 나갔죠? 그런데 지금 그냥 잘 타지 않습니까? 알고 있는 거로 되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나중에 그냥 몇 년, 한 10년 운전 안 해도 그냥 바로 운전이 되는 거죠. 몸이 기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 마음을 만져주옵소서. <clears throat> 우리가 3000시간 기도 운동하는데 하나님 이것이 그냥 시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합해지는 그러한 역사를 경험하는 그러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리셋하게 하시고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가를 깨달으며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